다이어트를 진짜 열심히 하셨구나라고 느낀 게 이제 다리 떠실 때 바닥이 안 울리더라고요.
안 들려?
네.
남성성을 잃어버린 거야.
<laughs> 남자님.
남자의 힘을 잃어버린 거야.
여보세요. 어, 앞으로 나갈게.
아, 한 입만 줘.
안 드신다면서요?
안 먹는 게 아니고 고민했는데 이미 시켜놓은 줄 몰랐지.
아니, 그때 다리 안 게, 아, 아.
내 대신 이거 뜯어줄게.
응.
초밥 한 입 줄래?
락교 진짜 많죠.
극혐.
초밥이 이게 좀 작아 보이네요.
이거 큰 거 먹기?
네. <laughs> 아니에요.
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.
근데 진짜예요. 이게 더 커 보이지 않으세요?
음, 맞아.
그럼 이건 내가 먹고 이거 두 개는 <laughs> 저도 배달 다녀올게요.
오늘은 강아라의 이 초밥을 한번 훔쳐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좀 가세요.
직접 드세요.
음.
한 입만 드신다고 하셨죠?
음.
네.
퇴근하겠습니다.
어, 안녕히 가세요. 가시나요?
네, 네, 갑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